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아멘.
아멘.
말씀 속에서 바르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우리의 전 믿음의 삶에 바른 길과 행위가 날마다 드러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예배하려는 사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반대로 생각을 하면 하나님 앞에 그 길과 행위가 바르지 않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 종교적 의식, 종교적 외식을 주장하고 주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길과 행위가 무엇이 바른 것인가, 이것을 이야기하기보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어떠할 때 바른 길과 행위가 나오느냐, 우리는 이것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 앞에 바른 길과 바른 행위를 걸어가는 것은 안다고 그렇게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 있으면 하나하나 미잘고잘 다 모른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른 길과 바른 행위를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안다는 것이 핵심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자 전심으로 기도하고 다닐 때 평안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만남의 증거로 알고 받아들이게 되니까 이 속에 이 끓어오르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너무 넘쳤습니다. 너무너무 넘쳐가지고 저희 지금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저희 작은 누님, 그 사모님이 그때는 교사로 김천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교회 다니고 계셨는데 거기 교회를 제가 왔다 갔다 했거든요. 고등학교 때.
근데 김천에서 대구까지 버스 타고 오는데 시골변에 교회들이 보이잖아요. 시골 교회. 여러분, 고등학생이 교회를 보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누가 가르쳐 줬겠습니까? 김천에서 대구까지 오는데 교회가 눈에 보이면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 창밖을 보면 좀 쉴만하면 <laughs> 교회가 보이고 쉴만하면 교회가 보이고, 그러니 내리 계속 기도하면서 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가르쳐서 될 일이겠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영이 역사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길과 행위를 가르쳐서 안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할 때 믿음의 사람이 바른 길과 바른 행위가 나오는 것인지 우리 한 두 가지를 통해 보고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참 믿음의 바른 길과 행위가 드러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 나라의 바른 길과 행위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입만 열면 전부 다, 다 도를 통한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우리 모정인사의 설교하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보다 우리 모정인 전도사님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이 극강 불신자들, 그 다음에 스스로 도를 찾아가는 것이 아주 기쁜 사람들이 아주 절비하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밖에서 진리를 추구하고 무엇이 바른 것이며 무엇이 의로운 것인가 이 찾아가는 것, 이건 즐거운 것입니다. 하나님 밖에서 탐구하는 행위, 탐색하는 행위, 이 모든 것들이 가져다주는 인간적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악과를 바라볼 때 어떻다 그랬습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밖에서 선한 것, 좋은 것, 진리를 찾아가고 탐구하는 것, 그 자체가 사람들은 즐겁습니다. 깨달아감을, 깨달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길, 아, 자기가 뭐가 좀 돼가는 것 같은 것, 뭔가 좀 심오해져 가는 것, 이 즐거운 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순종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밖에서 찾아가는 것은 즐겁고 뭔가 되는 듯한 이런 통찰력, 깨달음이 다가오게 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인간 나라에 점점점 많아지는 것, 이것이 인간 나라의 문화 문명의 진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탐스럽고 보암직하고 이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딪히게 되면 우리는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 전적인 항복이 일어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딪혀 올 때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내 인간적 한계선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향한 복종과 순종, 굴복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것이 부딪힐 때, 뭔가 내 인간적으로는 선호하거나 보암직하고 탐스럽지 않은데 이렇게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 이것이 내 마음속에 부딪히게 될 때, 여러분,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호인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고 느껴질 때, 할렐루야. 여러분, 그때 우리에게 내가 하나님의 선한 길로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때다라는 것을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나는 다른 사람들은 조금만 해도 막 일어나고 좋은 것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왜 나에게는 전적 순종, 전적 굴복, 오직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관계에 견고히 있고 그 속에 겨우 하나님은 하나를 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복인 것을 여러분 고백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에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시대에 여기가 성전이다, 이것이 성전이다 하는 그 얘기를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것은 비단 신약에만 있는 말씀일까요? 구약에 있는 말씀 속에 우리가 성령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곳, 여러분, 그 어디나 천국이요, 그 어디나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리라는 것, 이것은 신구약 전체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성전, 재건된 성전, 거기에만 하나님의 임하시면 그것이 왜 무너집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 하나님을 만나는 곳을 특정해서 지목하고 외부에서 찾고자 하는 마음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모양과 외식에 집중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포장하고 보여주기를 원하는 이 종교적 가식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아닙니다. 도리어 인간적으로는 번성하고 인간적으로 강할 때 우리는 도리어 외식을 찾아다닙니다. 여기가 하나님 성전이다, 여기가 하나님 성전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전부 다가 우리가 강하고 번성할 때 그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을 뭔가 대단하게 세운 것처럼 착각에 빠져 있을 때, 여러분 그때가 바로 그런 외식을 찾아다니는 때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약할 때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약할 때는 그 어디나 뜨겁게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약할 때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 뭘 따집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할렐루야. 제가 또 고등학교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어서 산기도를 갔습니다. 대구 주암산 기도원에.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기도원 올라가면 가로등도 잘 해놨는데 그때는 산에서 기슭에 내렸는데 산중턱 기도원까지 가는데 불 하나 없었습니다. 조명, 가로등. 그냥 달빛만 환하게 있는 거예요. 무섭잖아요, 고등학생이. 근데 무서운 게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사람들이 많은데 가느냐, 하나님 앞에 비밀리 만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앞에 하나님 앞에 조용히 홀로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도 없는 산속으로 <laughs> 찾아 들어갔어요. 그래서 기도할 만한 바위를 만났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면 좋겠다 싶어서 기도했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무서운 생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제서야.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본당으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그 장소가 생각이 나서 가봤는데 그 바위가 바로 절벽 끝이었어요. 거기에서 주여 그러고 한번 굴렀다. <laughs> 그러면 그날은 순교하는 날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너는 아직 순교할 때가 아니다. 그 마음 주시려고 무서운 마음 주셔가지고 내려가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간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이럴 때는 그 어디나 기도의 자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성전입니다. 우리 마음이 교만해져 있고 하나님 앞에 높아져 있으면 그냥 찾아다닙니다. 요게 성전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해야 돼 가르치기를 즐겨하고, 여러분 우리가 가장 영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가장 뜨겁게 기도할 그때는 내가 기도해야지 이럴 때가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 내 마음에 기도가 하나님 나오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내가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을까요? 이런 약한 하나님 앞에 뭐랄까요? 하나님, 내가 온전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 앞에 회개가 되어지고 자복이 되어지고, 이럴 때 우리는 그때 가장 뜨겁게 기도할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막 기도가 이렇게 터져나오는 갈망이 있어서 기도도 하겠지만 진짜 뜨거운 기도는 그 약한 심정, 심령이 가난할 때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 것 같고 뭔가 인간, 인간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내게 항상 늘 부족함이 들어오는 것 같고 하나님 외에는 도대체가 뭔가 채울 수 없는 이 비고 빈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그때 우리의 기도가 가장 뜨거웠을 때가 그때라는 것입니다. 뭐 눈에 이렇게 하면 더 기도 잘해, 이런 배경이 있으면 기도에 영적인 것이 있어. 여러분 그때는 우리의 마음이 이미 강하고 높아져 있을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우리의 하나님 앞에 향한 간절함이 있는 그때, 하나님 외에는 길이 없다고 느껴지는 우리의 이 약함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가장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찾으며 가장 뜨겁게 기도하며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요, 그 어디나 하나님의 귀한 성소인 것을 고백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아니고 종교적 외식을 찾고 종교적 모양을 찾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우리 스스로가 강하여져 있는 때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때 나오는 기도 소리, 목소리만 큽니다. 목소리만 쩌렁쩌렁 울려요. 여러분, 그 구분하는 지각이 우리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지막하게 기도해도 뭔가 뜨거움이 느껴지고 뭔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데도 귀청만 아픈 것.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구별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바른 길과 행위가 드러나느냐? 우리가 가장 약할 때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인간 나라 살아가는 수많은 깨달음, 수많은 통찰력, 수많은 우리에 대한 조언이 넘쳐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복종, 굴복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한계 상황. 여러분, 할렐루야, 감사 찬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모든 인생에 가장 약함이 느껴질 때 약함이 신경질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성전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에게 있는 약함이 도리어 강함이고 그 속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른 길과 행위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해도 흘러나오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살게 하는 인생이, 믿음의 삶이 경험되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게 하셔야 우리가 신바람이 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 영적 기쁨과 행복으로 충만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새벽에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약함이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심령에 갈급함이 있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바른 길과 행위의 초청인 것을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내게 부딪혀오는 모든 말씀 속에 복종하고 굴복하고 전적 항복이 있을 수밖에 없는 말씀의 타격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간적으로 강하여져 있고 인간적 본성에 우리의 마음이 팔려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안에 이미 이루어놓으신 하나님의 성전을 주님 앞에 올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는 종교적 외식과 종교적 가장과 하나님의 이 모든 행위들에 주목해 가는 것, 이런 것이 일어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멀어져 있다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